질레트 스킨텍과 애플민트 쉐이빙폼의 완벽한 면도 조합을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애플민트 향으로 상쾌한 면도를, 질레트 퓨전 프로글라이드 호환 면도날을 반값에 만나보세요. 피부 자극은 줄이고 깔끔함은 더했습니다. 사 위입니다. 질레트 스킨텍 면도기로 부드러운 피부를 경험하세요. 삼십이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날 기회. 지금 바로 놀라운 혜택을 확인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질레트 스킨텍 쉐이빙 폼 세 개를 사십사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면도를 경험하고 피부를 건강하게 지켜보세요. 놀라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이 위입니다. 질레트 스킨텍 면도날로 부드러운 피부를 만나보세요. 네 개입 이 세트를 특별한 가격에 만나볼 기회. 놀라운 편안함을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피부 자극은 줄이고 부드러움은 더했습니다. 질레트 스킨텍 면도날로 매일 아침 기분 좋은 변화를 경험하세요. 놀라운 편안함.